백이십여 년 정관장이 만든 고품질 반려견 전문 브랜드 정관장 지니펫. 소중한 반려견의 평생 면역력을 위해 정관장의 육 년근 홍삼 성분을 담았습니다. S대학 수의학과 면역세포 증식 능력 확인. 반려견에 대한 홍삼의 면역력과 안전성을 연구하였습니다. 과학적인 원료 설계와 배합으로 그레인 프리, 면역력, 영양, 기호성까지 균형 있게 balance up. 무려 삼십사 년 각 분야별 전문가 연구, 사료 전문가, 홍삼 전문가, 건강기능 전문가, 품질관리 전문가 연구에 의해 탄생. 정관장의 믿음 그대로 펫 푸드의 바른 길을 갑니다. 인생사료, 면역사료, 건강사료, 기호성 사료. 사랑한다면 정관장 지니펫으로 balance up하세요.